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미입니다. 어, 지금 광란 거신 이제 강림해가지고 지금 통솔력 완전회복 이제 이런 촉촉 미끌미끌 대신력 뭐 금단의 신부 얘네들 이거 다 해가지고 다 써서 초게릴라 깬 다음에 석궁양돌이 어제 뽑았는데 십구 레벨 찍어가지고 어제는 이십 레벨 어, 방금 막 찍었고요. 일단은 이고기 방패에다가 붉은 다리, 킹드래곤 자라미, 킹드래곤, 킹드래곤 자라미는 삼십구 레벨이고요. 예. 어, 바로 옆에 고래가 한 장만 나오면 되는데 지금 뭐 거의 한 달째 이러고 있네. 붉은 다리 고양이 삼십칠 레벨, 공호 고양이 삼십칠 레벨. 나머지 뭐 광란 얘는 뭐 다 예, 이십 레벨이고요. 무트 이십, 오리온도 뭐 얻었죠. 그리고 석공양돌이 이십 레벨. 예. 대나무 공주는 울실에 확정해서 나왔고요. 이거는 다섯 번째 나오고, 얘는 원래 그냥 이십일이었고, 음, 코스모 같은 거나 좀 나와주지. <laughs> 자, 일단 이 덱으로. 일단은 보통 처음에 테스트 한 번 하고 녹화할 때 테스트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덱 한 번, 한 번은 테스트를 했는데 그때 깼다. 그러면 그냥 이제 영상 찍어서 올리는데, 뭐 테스트 했다. 근데 테스트 했는데 깼다. 그러면 올리고, 테스트 했는데 졌다. 아, 이제 두 번째는 무조건 깬다. 근데 처음 테스트 했는데 말을 더럽게 많이 했다. 그러면 똑같이요. <laughs> 그것처럼 똑같은 말 두 번 반복하면서 하는데, 아우, 이건 진짜 못 깨요. 광고신 이거 진짜 못 깰 것 같아. 광란의 거신강림 자화상실 초고난도. 일단 <laughs> 박사 아까 전에 마지막 한 개 다 썼고요. 아, 이거는 진짜 유저랭크까지 쓸 것 같은데 한, 한 일곱 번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일단 세알퍼 뭐 열한 개니까 열한 번 안에 뭐 깨길 바래야죠. 갑시다. 아직도 구대 다만해. 네, 일단 저는 어, 석궁양돌이 뽑았을 때 그때도 재능이 안 나왔어요. 양돌이하고 대나무공주가 나왔는데, 양돌이가 나왔는데도 대나무공주가 안 나와. 정말 음, 이게 운이 좋으면서도 없어요. 양돌이는 나왔는데 음, 재능가 안 나오는 마술.
양돌이가 더 좋죠. 네. 양돌이가 더 좋을 겁니다. 네. 더 좋죠. 뭐 더 싸고 활용도도 더 많고 오수되니까. 네. 보통은 이제 하고축 이런 것만 뽑는데 막 엘리멘터 피시즈 할인에다가 확정 그런 거 아니면 거의 안 뽑고, 그때 처음으로 이 계정에서는 이 계정 처음으로 이슈레가 이제 에어링 그때 확정에다가 세일에다가 이제 뭐 삼장날도 뺐겠다 하고서 딱 뽑아주고, 다음에 이제 서른여섯 장을 <laughs> 음, 예. 야, 너무, 너무, 너무 밀렸다, 야. 써가지고 대마공주하고 너구리랑 졌고, 그러고 나서 이제 그때가 울트라 소울즈 뽑기였고, 어, 이제 대폭 찼으니까 이제 밀려야죠. 뒤에서부터 천천히 가는 게 좋은데, 울트라 한 번에 빵 때려줘야 되는데, 그러고 나서 천천히 밀어야 되는데, 양돌아, 너무, 너무 밀지 마라, 진짜. 일단은 파동 초반에 많이 터진다. 어, 뭐, 그거 각오하고 <laughs> 하는 거잖아, 뭐. 별로 놀라지도 않아요. 네. 속공양돌이 파워로 그냥 갔다가, 응? 깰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참 좋을 텐데, 그런 게 없죠? 음, 그런 게 없고요. 아, 시작부터 파동 나옵니다. 야, 미쳤어요. <laughs> 다 털리네, 그냥. 아예 다 털려버리네, 그냥 아주 그냥. 연속 파동만 터지지 마라, 그냥. 아, 속공양돌이 뭉쳐놓은 거 다 죽여버리네. 어, 세나 좋아다. 파동 때리지 마라. 음, 무섭다. 꺼져라. 파동 터뜨리지 마라. 진짜 파동. 아유, 연속 파동. 아유, 아유, 미쳤어요, 쟤 그냥. 미치네, 쟤는. 진짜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아, 정말 답이 없어요, 이 망할 놈. 아니, 쟤는 답이 없는 애예요, 쟤는 진짜. 아유, 진짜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쟤 진짜. 파동 때리지 마라. 파동 때리지 마라. 아니, 양돌 때리네. 그게 낫다. 파동 때리. 어, 벌써 넉백 좋아요. 한 번에 깰 수 있나? 한 번에 깰 수 있나? 양돌이 파워를 한 번에 깰 수 있나? 이걸 양돌이가? 이걸? 이걸 양돌이가 이걸? 응? 반년 동안 레어 티켓하고 양도 티켓만 모아놓은 보람이 있어. <laughs> 백사십육 장하고 삼십육 장 어, 모아놓은, 어이, 보람이 있어. 한 대 때리지 마.
어, 두 번째 넉백? 피크 레벨로 이거, 이거 진짜 유저 랭크랑 다, 생알파 다 쓸 각오로 하고 왔는데 한 번 깨냐? 피크 레벨 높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피크 레벨 높으셔야 돼요. 아, 이거 양심 잡히네. 피크 레벨 높으셔야 돼요, 피크 레벨. 피크 레벨 높으면 사기예요. 이제 초신자 기준에서 이제 얘네 다 max라서 피크가 막 삼십구 레벨. 어, 세 번째 넉백? 어? 아, 파동 터지. 각오하고 온 거라 뭐. 연속 파동만 안 터지면 이거 아무나 깰 수도 있겠는데? 진짜? 가능하냐? 가능, 가, 가능하냐? 아, 연속 파동. 아, 무트는 다행히 안 맞은 것 같은데요? 어, 무트 뒤에 가만히 멍 때리고 있어, 차라리. 어, 앞으로 와서. 어, 파동 맞고 뒤지지 말고. 아, 아니, 왜 그러는 거야? 아무나 깼다고 말 괜히 됐네. 와, 살았어. 네, 이걸 각오하고 온 거예요. 예. 놀랍지도 않아요. 거신 원래 이런 놈이에요, 거신. 옛날에 <laughs> 계정 날려먹기 전에 많이 상태 봤죠. 한 번에 깨는 거에 뭐 지금 완벽하게 이제 레벨 진짜 완전 풀업하고서 깨야겠다 하고 이제 그러고 나서 하는 거라 지금 이 정도지. 원래 원래 막 삼, 사시라도 다 없고 하면은 이미 털렸어야 돼. 근데 레벨발로 지금 이러고 있는 거지. 아, 너무 애들 어, 무기로 깔아버렸네. 아, 왜 그래 나한테. 나한테 왜 그런 거야. 아, <laughs> 왜 그러냐? 야, 광대로 방금 뽑았는데 뭐 여기까지 다냐? 진짜 너무하네. 야, 세 번째 높이까지 왔잖아. 진짜 왜 그래? 왜 그런 거야 나한테. 어, 셀프 좋고요. 자, 나한테 왜 그래? 어? 이거로 반년 동안 출석만 하다가 이제 아, 저장고 꽉 찼네? 삼장장 깨야지 하고. 아이고 참.
삼 단 신화면 노잼이니까 플러스 하나도 안 하고 최대 이제 뽑기 플러스는 하나도 안 하고 해야지 에 하고서 이제 삼 장 다 깨고 그러고 나서 이제 아 레전드 해야지. 레전드 하고 아 네 번째로 백 좋아요. 한 번 더 레벨 시키면 돼요. 한번 쏘지마. 꺼져 제발. 제발 나한테 쏘지마. 하, 왜 그런 거야. 이러다가 이제 아 저장고 꽉 차네. 아 그냥 해. 나한테 왜 그런 거야. 이렇게 다 해서 다 삼신 했는데 고래만 딱 삼신 안 되고, 그러고 나서 이제 또 광란 들어가고, 지금 그 당일날에 광란 처음 도전한 당일날에 다 깼는데 얘만 하나 이게 깬다? 그건 너무한, 진짜 너무한데? 야, 이거 너무한데 진짜. 이건 진짜 너무한데? 진짜 개 너무한데 이거? 하, 미쳤나. 석공 양돌 힘을 보여줘. 양돌 힘을 보여줘. 양돌이 힘을 보여줘. 양돌이 양돌이 힘을 보여줘. 양돌이 모두 아, 맥이 살려줘. 꺼져. 그러지마. 그러지마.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그러지마. 그러지 말라고. 성키지마. 잘못했어. 성키지마. 잘못했어. 잘못했어. 성키지마. 꺼져줘 제발. 제발 꺼져줘. 잘못했어. 꺼져줘. 제발 손 앞에서 나와줘. 잘못했어. 손 앞에서 나와줘. 나와줘 제발. 그러지마. 광것이 날아갔어요. 와, 광것이 원코. 석공양돌이. 아. 모든 광란을 그 당일날 다 클리어했네요. 역시 삼 단 신화 레벨 팔과 레전드 스테이지 한 십 장, 십 장까지는 이제 다 이십 레벨로 가다가 이제 양코스 저장고가 꽉 차가지고 어쩔 수 없이 한 십일 장인가? 뭐 그때부터 이제 다 삼 단 신화 하고 간 건데, 아, 광란은 그냥 무서워서 삼 단 신화 다 해야겠더라고요.
그 십일 장부터 십일 장 때부터 이제 광란 그거 시작했는데 십일 장부터 광란부터 드디어 드롭보상 슈퍼레어 광란의 거신 고양이 획득. 파워 하면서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저 클리어 보스 동전이 삼십 개 획득. 게다가 통술력 완전 회복. 까시 와 원콤 내네요. 이제 한 어디까지지? 천리길? 여기까지는 그냥 까다 깨다가 아 이제 광란 해야겠다 했는데 아 이거 저장고가 또 꽉 찼네. 아 어쩔 수 없다 하고서 이제 아이고 꼬맹이 거신 거 있네. 그러고 나서 이제 어 두 시간 삼 단씩이나 다 한 후에 놀다가 두 시간 후에 광란에 광란 고양이 가서 이제 또 클리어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한 달이 넘었는데 고래는 안 나오고 <laughs> 음 해가지고 이제 반년 동안 모았던 양쿠치게 탈탈 털어갖고 해가지고 이제 삼 장 달은 얘네 그냥 다 이십 레벨 플러스 하나도 안 들어간 생 이십으로만 다 이것들도 다 이십으로 하고 이제 이엑스는 뭐 발키리만 끼고 레어 슈퍼레어 운수레 하나도 안 끼고 삼 장 다 깨고 나서 이제 에어링 처음 뽑은 거라 운수레도. 그러고 나서 천일 낄 때 아 이제 광란 해야겠네 하고 삼 장 진짜 <laughs> 어쩔 수 없이 이제 또 하고 어, 쫄아갖고 괜히 또 하고 음. 그렇게 해서 광란 얻고 이래저래 다 해가지고 지금 삼십구 레벨이 이제 플러스가 더 안 되죠. 저는 유저 랭크 낮아가지고 현재 유저 랭크에서 만렙인 애들 삼십구 레벨 이렇게 데리고서 광란 거신을 한 번에 클리어했네요. 어우 애들 레벨 봐. <laughs> 이러니까 슈레하고 레어를 안 쓰지. 음. 광란의 거신 고양이 한 번에 못 깼던 게 예, 용사. 광각도 한 번에 클리어한 걸로 아는데 용사만 한 번에 클리어 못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때 이제 대나무 공주 꼈어야 됐는데 대나무 공주 안 껴갖고 광란의 거신 고양이 초절대적 파괴력과 관련 기력을 갖춘 최고 캐릭터 법이고요. 아주 가끔씩 가끔씩 아주 가끔씩 초원거리 파동을 뿜어낸다. 발음, 발음이 사람인가 싶긴 한데 지금 발음이 너무 <laughs> 너무 쫄아갖고 와 원콤 내네 이걸.
경험치 먹는 자판기죠? <laughs> 얘 업그레이드 하는데 한 삼, 사백 필요할 텐데, 얘, 얘 하나만 해도. 얘 하나만 해도 삼, 사백 필요할 텐데, 우리는 언제 업그레이드 하지? <laughs> 음. 지금 그것도 없어. 이거, 양돌이하고 이거 구대배 만든다고. 이거, 어? 다 썼어요, 이미. 박사도. 일단 한, 어, 칠 레벨, 어, 예상한 만큼 올라가네요. 그래도 레벨빨로 어떻게든 꾸역꾸역 해내네요. 딴따란! 효과가 맞나? 버그 걸렸어. 음, 광고신. 광란 세트 당일날 바로 다 모았네요. 아, 진짜 좋다. 스테이지 왜 이렇게 많이 열렸어? 자, 이제 드디어 모든 광란 스테이지는 다 클리어했네요. 좋은 하루 되세요.